What's up, everybody? 와미남 와인에 미친 남자 Kevin입니다. 자, 저희가 오늘 에피소드는 다시 썰로 돌아갈 거예요. 썰 중에서도 다시 보르도로 돌아갈 겁니다. 그 이유는 지난번에 여러분들한테 보르도 그랑크루 1등급 와인 5개를 소개해드리는 편을 가졌는데 그 5개의 와인들이 보르도에서 가장 알아주고 유명한 와인들이긴 하죠. 하지만 실제로 보르도에서 가장 비싼 와인을 고르라고 하면은 그 5개의 와인이 아니라는 점 알고 계셨나요? 보르도 와인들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5개의 와이너리들의 와인보다 더 비싼 와인을 만드는 와이너리가 있다는 걸 아실 거예요. 바로 보르도의 우안에 있는 포무롤 지역의 샤또 페트루스 그리고 샤또 르뱅이 그 와인들입니다. 그래서 보르도 그랑크루 1등급 와인들 5개는 평균을 내보자면 한 병당 700유로 정도로 팔리는 반면에 이 우안에 있는 포무롤 지역에서 나오는 샤또 페트루스랑 샤또 르뱅은 한 병에 무려 2700유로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돈으로는 300만 원이 넘는 거금이죠. 하지만 그 와인들보다도 더 비싼 와인이 있어요. 보르도에서 현재 가장 비싼 와인이 있고 이 와인이 불과 2005년도에 새롭게 설립된 신생 와이너리이고 아직까지 세계에 거의 알려져 있지 않은 언더독 와이너리, 보르도의 좌안에 그라브라는 지역, 그 샤또 오브리옹이 있다는 그 그라브라는 지역에 있는 바로 리베르파테르라는 신생 와이너리입니다. 이 와이너리가 보르도의 와인들의 가격 서열을 완전히 뒤바꿔 놓고 있어요. 정말로 수백 년의 전통을 자랑하고 있는 모든 와이너리들을 다 제치고 이 리베르파테르 와인은 한 병에 무려 3,700유로, 우리나라 돈으로 400만 원이 넘는 어마어마한 가격대의 와인이고요. 그것도 출시됐을 때 그 정도 가격이니까 앞으로 빈티지들이 나이가 들면서 어느 정도까지 가격이 오를지는 정말 아무도 모르는 보르도만의 컬트 와인인 겁니다. 여기서 컬트 와인의 의미를 한번 짚어볼게요. 컬트 와인의 개념은 사실 미국 나파밸리 쪽에서 나온 개념이에요. winemaker가 가장 깊고 세심하고 섬세한 care를 줄 수 있을 만큼의 양만 만드는 거예요. 그래갖고 굉장히 소량을 만들지만 그 소량만큼은 세계 최고 수준으로 만들기 위해서 수확도 손수하고 이 모든 단계별로 직접 관리를 하고 엄청난 이 attention을 줘갖고 만든 와인이에요. 그럼으로써 비록 양 자체는 굉장히 적은 양이 생산되지만 전 세계 와인 매니아들로부터 엄청난 수요가 있기 때문에 그 와인들이 없어서 못 살 정도로, 그렇기 때문에 그 희귀성 때문에 가격이 정말 천문학적인 가격으로 오르는 그런 와인들이에요.
미국도 현재 가장 비싼 와인들은 다 컬트 와인들이고 그 중에서도 가장 유명한 거는 지난번 샤토 몬텔레나의 하이디 베렛이 만들었다고 한 Screaming Eagle이라는 와인입니다. 그래서 보르도에서 이 컬트 와인을 만드는 부티크 와이너리인 리베르 파테르의 주인이자 winemaker가 바로 로익 파스케입니다. 로익 파스케라는 사람이 진짜 재밌는 사람이에요. 정말로 너무너무너무 괴짜이고 제가 정말 좋아하는 스타일의 사람입니다. 이 로익 파스케라는 사람이 이 와이너리를 불과 2005년에 샀어요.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13년 전에 산 거죠. 보르도의 유명한 와이너리들이 수백 년의 역사를 자랑하는 걸 감안했을 때는 13년밖에 안 된 와이너리가 보르도 최고의 자리에 오른 것은 정말 놀라운 일이에요. 이 로익 파스케가 와인을 만들면서 단 한 가지의 철학을 갖고 이 와인을 만들고 있습니다. 바로 1855년도에 Grand Cru Classé 등급이 매겨진 그 당시의 맛을 다시 재현해내는 와인을 만드는 게 이 사람의 철학입니다. 1853년도에 나폴레옹이 Grand Cru Classé의 등급을 매기라는 엄령을 내린 이후로 1855년도에 드디어 Grand Cru의 1등급에서 5등급까지의 Grand Cru Classé들이 매겨졌죠. 하지만 불과 그때부터 10년 이후인 1865년도서부터 미국으로부터 프랑스의 필록세라라는 이 병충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이 병충이 1865년부터 1885년도까지 20년 사이에 유럽 전역의 포도밭을 완전히 황폐하다시피 그냥 멸살을 시켜버렸어요. 그래서 와인의 생산량이 4분의 1 수준으로 정말 엄청난 큰 타격을 받았어요. 그때 그 병충의 유일하게 해결책이 발견된 게 미국에 있는 이 포도나무들은 그 병충으로부터 자기가 스스로 보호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걸 알고서는 미국의 포도나무들의 줄기를 들여와서 프랑스의 포도나무들을 거기다가 접목을 시키는 grafting이라는 작업을 하면은 그 두 개가 서로 붙는다는 것을 알게 됐어요. 그렇게 해갖고 뿌리는 미국 포도나무의 뿌리를 갖고 있고 줄기서부터 이 가지까지만 프랑스 포도를 계속 쓰게 된 거예요. 그러면서 이 필록세라라는 거에서부터 안전하게 변했는데 그것 때문에 이 와인의 맛이 변질이 됐고 예전에 그 나폴레옹이 살아있던 당시에 그 보르도의 와인의 맛이 아니다 라고 주장하면서 그 당시의 맛으로 다시 돌려놓겠다는 게 이 리베르 파테르의 주인인 로익 파스케의 비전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실제로 이 19세기의 맛을 다시 재현한다는 목적을 갖고 정말로 그 당시의 모든 와인을 만드는 수법을 거의 그대로 채택을 하고 있어요. 그렇게 정말로 접목시키지 않은 ungrafted, 정말로 프랑스 고유의 이 품종들의 뿌리를 그대로 거기다가 심어서 쓰면서 거기에다가 그거를 농사짓는 방법도 옛날과 거의 같은 식으로 최대한 하고 있어요. 그래서 트랙터 이런 거 쓰지 않고 스페인에 있는 그냥 노새 한 마리, Spanish mule 한 마리를 데리고 와서 그 스페인 노새 한 마리에다가 150년이 된 나무 경작, 그런 농기구 150년이 된 거를 갖고선 그거를 그 흰색 노새에다가 매달고선 뒤에서 그걸 밀고, 정말로 그런 식으로 옛날 고유의 방식 그대로 이 농사를 하고 있는 진짜 특이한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또 한 가지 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보통은 와인이 이 품질이 좋기 위해서는 이 와인들이 서로가 나무가 되게 멀찌멀찌감치 떨어져 있어야 된다 그래요. 그래야 넓은 지역의 이 영양가를 엄청 빨리 많이 흡수를 시킬 수 있다. 이래갖고 최대한 넓게 이렇게 하려고 하는데, 이 사람은 그거에 정반대대로 가고 있어요. 나무를 굉장히 굉장히 서로 촘촘하게 진짜 빼곡하게 심고 있어요. 자, 프랑스에서 와인을 넓게 넓게 심으면 좋다는 그러한 생각이 퍼지면서 프랑스에서 AOC 제도, 그러니까 말 그대로 프랑스에서 와인의 등급을 매겨주는 그러한 제도에서도 헥타르당 최대 몇 그루 이상을 기르면 안 된다는 아예 제한을 걸어놓은 게 있어요. 보르도의 대부분의 와이너리들은 포도나무를 한 5천에서 10,000그루만 헥타르당 심고 있어요. 하지만 이 로익 바스케라는 사람은 헥타르당 무려 2만 개의 포도나무를 심었습니다. 다른 곳들의 2배에서 많게는 4배까지 빽빽하게 심은 거예요. 그러면서 이 사람은 그렇게 빼곡빼곡하게 심는 것이야말로 정말로 그 나무들의 뿌리가 서로 경쟁을 해야 돼갖고 더 깊게 박게 돼갖고 더 깊은 곳에서부터 맛있는 그리고 소중한 미네랄들을 끌어올 수 있다. 이러면서 약간 여태까지 흘러오던 거랑 반대의 방향으로 가고 있어요. 이 2만 헥타르는 어느 수준이냐면은 프랑스 이 와인협회, 이 AOC 제도를 하는 곳에다가 서면으로 허락을 받아야 되는 곳이에요. 내가 이러한 이러한 이유로 평균 기준치보다 더 많은 포도나무를 심고 싶다. 이렇게 이거를 심지어 서면으로 통보를 해야 돼서 허락을 받아야 되는 거고, 이 사람이 그 허락을 했느냐 안 했느냐 이러한 사유 때문에 법적인 소송까지 걸렸어요. 그 정도로 정상 범위를 넘어선 수준으로 빼곡하게 이 포도를 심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포도가 너무나도 너무나도 서로 가까이 있으니까 일반적인 트랙터 같은 기계로는 이거를 가운데 이렇게 경작을 못 짓는 거예요. 그게 이 트랙터가 지나갈 공간이 없어요. 심지어 보통 그럴 때는 말을 쓰는데 말조차도 지나갈 공간이 없을 정도로 빼곡히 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스페인의 노새를 쓰고 있다고 하는 겁니다. 또 로익 바스케가 다르게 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포도의 품종도 토착 품종을 다시 막 기르기 시작했어요. 사실 필록세라 이전에는 다양한 되게 많은 종류의 토착 품종들이 있었어요. 하지만 필록세라 이후로는 이러한 필록세라 같은 병충해 강인한 포도 품종들이 거의 살아남았다고 보면 돼요. 그래서 요즘에 많이 심는 뭐 까베르네 소비뇽, 메를로 이런 것들이 그나마 전반적으로 건강하고, 특히 메를로가 이런 병충해도 강하고 아주 건강하기 때문에 많이 심어지게 된 겁니다. 하지만은 이 사람이 주장하는 게 필록세라가 불기 이전에 1855년도 19세기 때는 이 보르도의 좌안에는 그 어떤 메를로가 심어지지 않았다는 거예요.
요즘에 이 메를로가 이 좌안에 심어질 수 있는 유일한 이유는 그 뿌리 자체가 원래 메를로가 자라야 되는 뿌리가 아닌 다른 뿌리에다가 메를로를 심었기 때문에 자랄 수 있는 거지, 원래 실제 메를로는 이 우안에 있는 clay, 이 점토에서만 자랄 수 있다. 그 실제 원래 자기의 뿌리를 갖고 심으면. 반대로 까베르네 소비뇽 같은 경우에는 좌안에 있는 자갈 같은 데에서만 자기 원래의 뿌리를 쓰면은 자랄 수 있다. 하지만 요즘 같은 경우에는 뿌리가 다 다른 뿌리를 쓰기 때문에 그냥 그 토양에서 자랄 수 있는 뿌리에다가 자기가 원하는 그냥 아무거나 갖다 붙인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은 그런 거가 다 원래 방식대로 아니고 그게 다 너무나도 있고 좀 매력이 없는 그냥 강인한 맛밖에 없는 그러한 와인을 만든다는 생각이 있어갖고 정말 자기 뿌리로 살아남을 수 있는 토착품들을 다시 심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보르도의 원래 토착 품종들인 망상, 까스테, 쌍마케 이러한 품종들을 포함해서 14개의 품종을 지금 심고 있다고 해요. 2006년도에 이 사람이 이제 본격적으로 와인을 만들기 시작했는데 이러한 품종들은 심고 나서 이제 자라는 데까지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2015년이 돼서야 그 토착 품종들을 서서히 자기들의 이 리베르 파테르 와인에다가 넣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와인들을 이제 원래 그 당시에 쓰이지 않은 메를로를 대체하려는 목적으로서 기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포도밭에서 포도를 기르는 방법은 19세기 그대로를 따르고 있고, 이 포도밭에서 이렇게 포도를 기르는 이 부분을 viticulture라 그래요. 그거를 수확해갖고 이제 와이너리 안에서 와인을 만들어가는 부분은 viniculture라 그래요. Viticulture, viniculture. 그래서 이 와인 양조 부분, viniculture에 대해서는 약간의 이 현대의 새로운 또 정말로 와인을 더 맛있게 만들 수 있는 현대의 이러한 공법들을 채택을 해갖고 그런 걸 쓰고 있긴 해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물론 일단 기본은 organic 와인이고요. 그래서 유기농 방식으로 fertilizer 같은 chemical을 아무것도 안 사용하고 있지만 그래도 현대의 와인 양조 방법들을 몇 가지 정말 그간 가장 가장 큰 이러한 근대의 기술들을 조금 쓰고는 있는데, 그 중에 뭐가 있냐면은 일단은 100% 새로운 French oak barrel에다가 숙성을 시키고 있어요. 그리고 되게 오랜 기간 동안 maceration을 거쳐요. 이 maceration이 이 포도의 껍질에서부터 이러한 색깔이 나오게 하고 이 태닌들이 나오게 하는 기간인데, 이 maceration을 길게는 60일까지 갖습니다. 60일까지 이렇게 maceration을 갖는다는 거는 굉장히 낮은 온도에서 이 maceration이 이루어졌다는 건데, 이런 것도 다 요즘 근대의 와인 양조 기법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그러고 나서 이제 장기 숙성, malolactic fermentation도 225리터짜리 작은 barrique라는 작은 배럴에서 진행을 해요. 이런 것 또한 다 근대의 더 와인을 맛있게 만드는 그러한 방법들인데, 그러한 가장 핵심적인 것들은 따르되 그래도 이 viticulture 부분에서는 19세기 그대로를 따름으로써 19세기 보르도 그대로의 맛을 가장 잘 표현하는 와인이다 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쯤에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갑자기 뉴페이스가 나타나갖고 이러한 주장을 하면서 나야말로 진정한 19세기의 와인을 만들어 볼 거다 하고 와인을 만들었는데 그게 전 세계의 이목을 받고 보르도 최고가의 와인으로 떠오르기 시작하면은 뭐가 따라올까요? 시기가 따라오죠. 그래서 지금 지난 몇 년간 엄청나게 많은 법적 공방에 연루가 됐어요. 일단은 누군가가 이 사람의 안 그래도 크지 않은 포도밭, 7헥타르밖에 안 되는 포도밭의 크기인데 그 중에 일부 정말 그 새롭게 심고 있는 그 토착품들 있죠. 그 토착품들을 가갖고 500그루씩이나 죽였어요. 그래서 그거를 몰래 그렇게 해나갖고 어느 날 갑자기 포도밭에 왔더니 500그루씩이나 되는 소중한 그런 토착품들이 다 완전히 망가져 있는 거예요. 이와 같이 정말로 이 사람에 대해서 앙심을 품고 있고 뭔가 그 정통을 갑자기 막 뒤바꾸려고 하는 이런 거에 대한 불만을 굉장히 많이 사고 있는, 어찌 보면 보르도의 배드 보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사람이 또 정부랑도 여러 문제가 있었는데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게 정부로부터 우리나라 돈으로 한 6억 원 정도 되는 지원금을 받았어요. 그래서 이 지원금으로 이 와이너리의 홍보에 사용을 하고 뭔가 어쨌든 이 와이너리가 커나가는데 사용해라 라고 했는데 여기저기에서 막 신고가 들어간 거예요. 이 와이너리에서 이 돈을 제대로 사용 안 하고 있다. 그래갖고 그런 이유 때문에 이제 법적에 소송이 들어가갖고 이 긴 소송을 치러야 됐었는데 얼마 전에 그 소송이 마무리가 되긴 했어요. 그래서 그냥 그때 지원받았던 모든 6억 원을 다시 돌려주고 거기에다가 일부 벌금을 추가로 해갖고 돌려주긴 하지만 그래도 다행히 그거가 잘 마무리는 됐습니다. 또 하나의 문제점이 아까 말씀드렸던 유럽과 프랑스에서 포도를 만드는 방법을 관리하는 그 협회랑 문제가 있었는데, 거기에서도 리베르파테르 와이너리에서는 포도 그루를 너무 많이 심고 있고 이거는 뭐 그냥 상식적이지 않은 수준을 심기 있기 때문에 이거는 비록 그라브라는 지역에 있지만 얘네가 그라브라는 이름을 달고선 이 와인을 팔아서는 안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반대로 로익 바스케는 아니다, 나는 2010년도에 분명히 헥타르당 2만 개의 포도나무를 심겠다라고 서면으로 나는 허가를 받았다라고 주장하면서 오고 가고 하고 있는데 결국에는 그 부분에 있어서는 문제는 안 되는 걸로 마무리가 되긴 했지만 그래도 더 이상은 앞으로 그라브라는 이름은 달고 팔지를 못하게 됐어요.
그래서 지금 로익 파스케가 굉장히 어이없어하고 있어요. 아니, 보르도 전체에서 내가 유일하게 우리의 전통적인 토착 품종을 그 자신들의 원래 뿌리 그대로를 이용해서 심어갖고 와인을 만들고 있고, 그 포도나무들의 밀도도 우리 옛날 선조들이 하던 그대로를 하고 있고 가장 옛날 그대로의 방식을 따르고 있는데, 오히려 내가 그라브라는 이름을 못 달고 와인을 팔고 그냥 Vin de France, 그냥 정말 프랑스 와인이다, 이렇게밖에 이거를 못 달고 판다는 것은 얼만큼이나 보르도가 그 어떠한 변화에도 적대감을 갖고 있고 반대를 하는지를 나타내는 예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 와인을 전 세계 와인 매니아들이 그렇게까지 찾는 데는 이유가 있어요. 일단은 정말로 역사의 한 부분을 맛볼 수 있다 이거예요. 정말 보르도 와인을 좋아하는 사람이라면은 그 1855년도 이 필록세라로 인해 갖고 이 포도의 품종들이 다 미국 포도나무의 뿌리로 갈아채기 이전의 나폴레옹이 마셨을 와인, 그런 와인의 맛이 과연 어떤지는 누구나 궁금해하는 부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역사적인 경험을 다시 선사해 줄 수 있다는 데 있어서는 정말로 특별함이 있는 와인입니다. 게다가 전형적인 컬트 와인의 수준으로 생산량이 굉장히 적습니다. 1년에 딱 레드 와인은 200케이스를 만들어요. 한 케이스에 와인이 12병이 들어가 있으니까 총 1년에 레드 와인이 2400병밖에 안 만든다는 거예요. 화이트 와인은 더 적어요. 화이트 와인은 1년에 한 500병이 전부예요. 그러니까 세계적으로 전 세상에 이 와인을 맛보고 싶은 사람은 엄청 많은데 와인의 생산량 자체가 엄청나게 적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천문학적인 가격대로 이 와인의 가격이 오를 수밖에 없죠. 정말 미시경제학의 기본 수요와 공급의 법칙을 따르고 있는 겁니다. 거기에 더 나가서 이 사람은 거의 그냥 완벽주의자라고 보면 돼요. 안 그래도 그렇게 생산하는 양도 굉장히 적은데 자기가 어떠한 빈티지가 포도가 마음에 안 들잖아요. 자기가 기른 포도가. 그러면 그 빈티지에는 그냥 아예 와인을 안 만들어요. 이 빈티지에는 리베르파테르 와인을 아예 내지 않겠다. 그래갖고 그냥 그 해에 이 난 포도는 거의 그럴 경우에는 그냥 딴 데에다가 팔아요. 자기 이름을 걸기에는 충분치 않다 이래요. 그래서 2012년도에 자기네들이 생산한 모든 레드와인과 모든 화이트와인에 대해서 그냥 그걸 다 포기하고 그 빈티지를 포기하는데, 그 이듬해 2013년에도 전체 빈티지를 포기했고 2017년에도 전체 빈티지를 포기했어요. 그러니까 안 그래도 진짜 얼마 안 나오는 와인을 더더군다나 이렇게 빈티지를 포기하면서 찾기가 더 힘들게 만드는 정말 말 그대로 완벽주의자 괴짜인 겁니다. 그래서 이 와인들은 워낙에 소량이기 때문에 공식적인 무슨 distributor 이러한 사람들을 통해 갖고 팔기에는 수량이 너무 작고, 그저 몇몇 세계적인 부호들이 개인적으로 이 와인들을 사가고 있는데 거의 대부분 중국, 홍콩, 러시아, 두바이 이런 나라에 있는 부호가들이 사가고 있고 몇몇 유럽에서도 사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리베르 파테르. 이 단어가 자유로운 아버지라는 뜻이에요. liber가 자유, pater가 아버지. 그래서 자유로운 아버지라는 뜻인데 이게 이탈리아의 전통 신의 이름입니다. 이 신이 와인의 신, 포도의 신, 비옥의 신, 이러한 신이었는데 그게 역사적으로 이제 좀 지나면서 그 그리스의 디오니수스 신이랑 거의 그냥 결합이 돼갖고 한 신이 됐어요. 그래서 그게 나중에 이제 바쿠스가 되는 건데 원래는 이탈리아의 전통 신이었던 리베르파테르라는 신의 이름을 본따갖고 만든 거예요. 이 와이너리에서는 리베르파테르 레드, 리베르파테르 화이트, 그리고 리베르파테르 스위트 이렇게 세 개의 와인을 만들고 있고 그 해 포도 중에서도 품질이 완전히 자기의 기준치에 미치지 못한다는 거는 따로 빼갖고 세컨 와인을 만들고 있고 대중적 와인도 만들고 있을 정도로 걔네가 정말 이 리베르파테르에 들어가는 와인만큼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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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선을 해갖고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한 가지 아셔야 되는 게 비록 이 리베르파테르에서는 포도 나무들을 굉장히 빼곡빼곡하게 이렇게 심고 있어갖고 보통 헥타르당 5천에서 1만 포도나무를 심는 걸 여기선 2만 포도나무를 심고 있긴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포도의 양 자체를 그만큼 많이 기르고 있는 건 아니에요. 포도나무를 그렇게 많이 심었지만 정말로 정말로 한 포도나무당 포도를 굉장히 적은 양의 포도만 의도적으로 자라게끔 만들고 있어요. 여러 개의 포도나무가 나면 나머지 포도들을 다 잘라내갖고 유일하게 자라는 굉장히 소량의 포도는 정말 진하고 정말 건강하고 정말 맛있는 그런 와인을 만들게끔 하는 그런 방식을 통해 갖고 실질적으로 면적당 결국에 얻게 되는 포도주의 양 자체는 일반 다른 보르도의 와이너리보다 훨씬 훨씬 적습니다. 그래서 보통 보르도의 와이너리들이 헥타르당 얻게 되는 포도주의 양이 20헥토리터에서 많게는 한 80헥토리터까지 얻을 수도 있어요. 반면에 여기 와이너리에는 헥타르당 그 절반인 한 10헥토리터밖에 안 만든다고 합니다. 화이트 와인에 있어서는 더 엄선이 더 까다로워 갖고 적게는 헥타르당 2.5헥토리터, 조금 많을 때 한 5헥토리터. 그러니까 진짜로 말도 안 되는 수준이에요. 진짜 그냥 어이가 없는 수준으로 정말 높은 기준을 갖고 최고의 와인을 만들고 있는 겁니다. 거의 이 정도가 되면은 이 사람은 장사를 하고 있는 게 아니라 거의 예술을 하고 있는 거라고 봐야죠. 그렇기 때문에 나머지 보르도에 있는 와이너리들은 이 사람이 그렇게 싫은 거예요. 그냥 가갖고 막 나무 베고 싶고 막 정말 이 사람을 많이 시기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로익 파스케가 이렇게 정말 19세기의 와인을 만들겠다라고 주장하면서 이렇게 만들었을 때 주위에 많은 이목을 끌었어요. 주위 사람들이 오, 과연 어떻게 나올지 되게 궁금하다라는 식으로 지켜봤는데 막상 2006년도에 그 와인을 만들어갖고 정말로 이제 시장에 내놓기 시작했는데 사람들의 평가가 진짜 이 와인은 제대로 됐다. 진짜 정말로 19세기의 그 맛을 재현해낸 것 같다. 이거는 레알이다. 이렇게 와인 전문가들이 평가를 하기 시작하면서 이 사람이 바로 엄청나게 주목받는 winemaker가 됐어요. 그래서 2006년도에 첫 빈티지를 만들었는데 2011년도에 벌써 프랑스에서 가장 유명한, 가장 저명한 와인 잡지 Le Revue de France에서 2011년도에 이 로익 바스케한테 올해의 신인 winemaker의 상을 줬습니다. 그러면서 정말로 전 세계적인 이목을 받게 되는 winemaker가 됐습니다. 요즘에는 이 로익 바스케가 하는 이러한 활동들에 대해서 조금씩 조금씩 보르도에서도 이제 마음이 조금씩 열려가고 있다 그래요. 그래서 Grand Cru 1등급 와이너리 중에서는 이 로익 파스케한테 찾아와 갖고, 아, 당신이 최근에 이렇게 요즘 심고 있는 토착 품종들에 대해서 나도 좀 알고 싶다. 어떤 것들이냐, 어떤 맛을 내느냐 이러면서 정말 관심을 보이고 있고, 자기네들의 와이너리에서도 그러한 토착 품종을 서서히 조금씩 심고 있는 그러한 1등급 와이너리들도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1855년도 Grand Cru 등급 자체도 사실 원래는 보르도 와인의 가격을 기준으로 해갖고 등급이 매겨졌던 거기 때문에 그 기준으로 보자면은 지금 이 리베르 파테르는 Grand Cru 1등급에 추가가 돼야 되는 가격인 거예요. 그래서 얼마 전에 샤또 무통 로스차일드도 2등급에서 1등급으로 변화가 생긴 만큼 마찬가지로 이 로익 파스케도 자기네 리베르 파테르 와이너리도 Grand Cru 1등급에 들어갈 권리가 있다 하면서 요즘에 그 Grand Cru Classé를 운영하는 그 운영회에다가 자기 와인도 1등급에다가 넣어달라고 굉장히 열심히 어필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합니다. 루익 바스키아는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우리 보르도의 토착 품종들을 뿌리 그대로 심고 있고 19세기 그대로의 방법으로 길러서 와인을 만들고 있는데 여전히 보르도에서는 내가 하는 이 활동들을 굉장히 의심스럽게 바라보고 이것이 성공하지 않을 거라고 얘기를 한다. 하지만 40년 후에는 정말 자기 방식으로 포도를 기르는 것이 최고의 보르도의 와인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이라는 것을 보르도에서도 인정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 정통 깊은 보르도에서 요즘 들어서는 거의 그냥 하던 대로만 그대로 하려는 이 습성을 뿌리치고선 정말 전통으로 돌아가고자 하는 새로운 시도를 하는 이 루이 파스키아의 행보가 저는 굉장히 흥미롭게 보이고요. 이러한 실험 정신, 도전 정신이야말로 변화와 발전을 갖고 올 수 있는 방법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미비노에서 이 와인이 있나 봤더니 지금 평가가 있더라고요. 103명 정도가 이 와인을 rating했는데 점수는 4.3점이고 맛으로는 약간 tobacco 향, 뭐 참나무 향, 그 다음에 트러플 향, 그리고 맛에서는 약간 검은색류의 과실, 약간 black cherry, 뭐 black currant 이러한 과일의 맛이 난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렇게 해서 보르도의 숨은 1인자, Grand Cru 1등급 5개 다 제치고 샤또 페트루스, 샤또 레빵 다 제키고 1위로 오른 신생 와이너리 리베르 파테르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그러면 오늘 썰은 여기까지이고요. 다음에 또 재미있는 와인 이야기를 갖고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And as always, drink a lot of wine and enjoy life.
들어봐.
Peace!
나는 너의 알라딘 아니야. 지켜주는 알라신도 아니야. 그저 혼자 가만히 기다리던 genie in your bottle, yeah.